지금 AI 메모리 시장에서는요, 정말 엄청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한국의 두 거인이죠. SK하이닉스 대 삼성전자. 오늘 이 대결 제가 속속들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어요? 인공지능, 그러니까 이 AI 세상에서 가장 비싸고 귀한 땅은 과연 어딜까요? 이 질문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아마 땅이나 뭐 그런 걸 생각하셨을 텐데 정답은 바로 메모리입니다. 네, 맞아요. 바로 그 메모리요. AI 혁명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부품이 바로 오늘 우리가 깊이 파고들 주제입니다.
요즘 AI 메모리 시장을 보면요, 딱 골드러시라는 말이 떠오릅니다. 두 거인이 AI 혁명의 미래, 그 기반을 먼저 차지하려고 정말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하게 속도 경쟁을 벌이고 있는 거죠. 이 경쟁 재밌게 비유하자면 마치 챔피언십 경기 같아요. 자, 한쪽 코너를 보시죠. 현 챔피언 SK하이닉스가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코너에는요, 엄청난 덩치로 도전장을 내민 도전자 삼성전자가 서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챔피언십의 승자에게 주어지는 벨트, 그건 과연 뭘까요? 바로 이 싸움의 한가운데 있는 핵심 기술, HBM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HBM, 이게 뭐냐면요, 고대역폭 메모리라는 건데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기존 메모리가 그냥 단층집들이 쭉 늘어선 마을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런데 이 HBM은요, AI의 뇌 바로 옆에다가 정보로 꽉 찬 초고층 빌딩을 짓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데이터를 옆으로 까는 게 아니라 수직으로 착착착 쌓아 올리는 거죠. 이러니까 AI가 정보를 처리하는 속도가 와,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빨라지는 겁니다. 정말 혁신적인 기술이죠.
현재 이 HBM 시장의 왕자는 SK하이닉스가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아주 자신감이 넘칩니다. 차세대 HBM4에서도 우리가 선두 자리를 유지할 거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선언할 정도니까요.
자, 그럼 두 회사의 차세대 HBM4 전략 좀 더 구체적으로 비교해 볼까요? SK하이닉스는 벌써 엔비디아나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같은 핵심 고객들이랑 손을 잡고 양산에 들어갔어요. 시장을 먼저 선점하겠다는 거죠. 반면에 삼성전자는 기술력으로 승부를 보겠다는 생각입니다. 국제표준인 JEDEC 기준을 훌쩍 뛰어넘는 기술을 개발했어요. 지금 고객사들한테 샘플을 보내서 마지막 평가를 받고 있고요. 2026년 2월에 양산을 시작하겠다면서 바짝 뒤쫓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두 회사가 치열하게 경쟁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힘이 작용하고 있거든요. 바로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AI 메모리 수요입니다.
SK하이닉스는 이걸 딱 잘라 말합니다. 이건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다. AI 데이터 센터가 계속 확장되면서 생기는 구조적인 성장이다 라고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될 거라는 거죠.
삼성전자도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이거예요. 2026년, 그러니까 지금부터 몇 년 뒤에 물량에 대한 고객 수요가 자기들 공급 능력을 이미 넘어섰다는 겁니다. 와, 아직 만들지도 않은 물건이 벌써 다 팔린 셈이죠.
이런 엄청난 수요, 당연히 가격에 바로 영향을 미치겠죠? 실제로 삼성의 디램 평균 판매 가격이요, 단 한 분기 만에 무려 40% 이상이나 폭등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은 이겁니다. 지금 시장을 이끌고 있는 챔피언 SK하이닉스조차도 생산량을 최대로 늘렸는데도 고객들의 요구를 100% 다 맞춰주기 어렵다고 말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만큼 수요가 상상을 초월한다는 거죠.
자, 그럼 이 엄청난 도전을 앞에 두고 두 회사는 과연 어떻게 이기려고 할까요? 각자의 전략이 아주 뚜렷하게 갈리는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두 회사가 전쟁에서 이기기 위한 작전 계획은 그 철학부터가 완전히 다릅니다. 먼저 SK하이닉스는 신뢰받는 파트너 전략을 씁니다. 당장의 이익을 쫓아서 가격을 올리기보다는 장기 공급 계약, 이걸 LTA라고 하는데요. 이걸 통해서 고객하고의 믿음을 쌓는 데 집중하는 거죠. 반면에 삼성전자는 산업계의 powerhouse답게 움직입니다. 막대한 자본력으로 공격적인 설비 투자, 즉 CAPEX를 늘려서 공급량 자체를 늘리고요. 또 설계부터 패키징까지 우리가 한 번에 다 해줄게 하는 턴키 솔루션으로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전쟁은요, 단순히 HBM이라는 부품 하나를 파는 싸움이 아닙니다. 더 크게 보면 전체 AI 하드웨어 생태계를 누가 장악하느냐 하는 훨씬 더 큰 싸움인 거죠.
HBM 너머를 보는 거죠. 두 회사는 각자의 방식으로 경제적 해자, 그러니까 남들이 쉽게 넘볼 수 없는 자기만의 성을 쌓고 있어요. SK하이닉스는 미국의 AI 컴퍼니라는 걸 세워서요, 유망한 AI 스타트업에 투자도 하고 다른 플랫폼 회사들이랑 협력하면서 거대한 기술 생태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반면에 삼성전자는 턴키라는 비전을 밀어붙입니다. 칩 설계, 생산, 메모리, 패키징까지 이 모든 걸 한 번에 제공하는 원스톱샵을 만드는 거죠. 복잡한 거 싫어하고 한 번에 다 해결하고 싶은 고객들한테는 이게 정말 매력적인 제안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전쟁, 과연 누가 최후의 승자가 될까요? 판세가 정말 흥미진진한데요. 지금까지 나온 내용을 종합해 보면서 미래를 한번 예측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거대한 대결의 핵심, 다시 한번 짚어볼까요? 첫째, AI 혁명은 HBM이라는 새로운 메모리가 있어야 돌아간다는 것. 둘째, 이 시장은 현재 챔피언 SK하이닉스와 거대한 도전자 삼성전자의 싸움이라는 것. 셋째, 수요가 너무 많아서 몇 년치 물량이 이미 동났다는 것. 넷째, SK하이닉스는 고객과의 깊은 파트너십과 특화된 기술에 삼성은 압도적인 규모와 원스톱 솔루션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서 이기는 회사는 단순히 수십억 달러를 버는 걸 넘어서 인공지능의 미래를 쥐는 아주 중요한 열쇠를 갖게 된다는 겁니다.
이 AI 경쟁은 이제 정말 막 시작됐을 뿐입니다. 한쪽은 신뢰를, 다른 한쪽은 규모를 가장 큰 무기로 내세웠죠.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과연 누가 미래 AI 시대의 진정한 건설자가 될 거라고 보십니까?